오늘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첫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년 축하 예배로 이렇게 명칭을 했습니다. 올해는요, 여러분이나 저나 정말 평생에 잊을 수 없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 훗날 우리가 우리의 살아온 인생을 뒤돌아볼 때 2020년은 내 신앙에 있어서 가장 크게 도약한 해였다. 나에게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난 인생의 전환점이었다. 나에게 가장 행복하고 은혜스러운 시간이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를 놓고 좀 큰 뜻을 품고 그리고 도전을 해요. 어떻게 하면 될까? 그 비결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짧은 세 개의 구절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떠나서 아버지 곁으로 이제 가시려고 합니다. 이제 세상의 제자들을 남겨두면서 그들에게 이런 말씀 주시는 거예요. 그들을 크게 격려하는 말씀이죠. 12절 상반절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말씀하셨어요. 자, 여러분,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이 행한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우리 성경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수많은 기적들이 있잖아요. 수많은 사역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그런 일들을 할 수 있겠습니까? 더구나 그보다 더 큰 일을 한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우리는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잖아요. 아마 그 당시 제자들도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했을 거라 이거죠. 이 거대한 영적인 거인 앞에서 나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같이 초라한 존재다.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아니야, 내가 한 일 너도 할 수 있어. 아니, 내가 한 것보다 더 큰 일을 넌 할 수 있어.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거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참 믿기 어려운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하시기 전에 잘 사용하시는 그 어귀를 그 앞에 보충해서 먼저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두 번이나 진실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면서 이 말씀 주십니다. 다시 말하면은 내가 너에게 지금 하는 말은 거짓이나 과장된 거 아니야. 반드시 너에게 일어날 거야. 그대로 믿어. 이렇게 주시는 말씀이라 이거죠.
여러분, 이 주님의 말씀이 과연 어떻게 되었습니까? 불과 두 달이 되기 전에 오순절이 왔는데 그 오순절 이후에 이 사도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가는 곳마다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고 놀라운 기적들을 행했어요. 그것이 사도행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것은요, 기적을 보여주기 위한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하려고 하신 거 아니에요. 어떻게든지 그들이 믿게 하기 위해서 그가 메시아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온갖 기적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잖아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 당시에 예수를 믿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잘 믿고 따르는 것 같다가 뒤에 가서는 그냥 돌아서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지막까지 남은 사람이 모두 몇 명이냐면 120명이었어요. 120명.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지도요, 유대 땅을 벗어나지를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순절 이후에 우리 사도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봐요. 성령이 강림한 그날 베드로가 일어서 가지고 설교하는데 우리 성경에 20절도 채 안 됩니다. 아주 짧은 설교를 했는데 그 설교를 듣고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얼마 뒤에 또 성전에 있는 앉은뱅이를 일으킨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놀래서 몰려든 사람들에게 또 설교를 했는데 5,000명이 예수님 믿고 세례받게 됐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복음이 유대 땅을 넘어갑니다. 이방인들에게 전파되더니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 성령 충만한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 사도를 파송을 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소아시아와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많은 곳에 교회가 세워졌더라 이거죠. 물론 이 모든 것은 결코 사도 자신의 능력에서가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이 그의 능력으로 사도들을 통해서 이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정말 주님보다도 훨씬 더 많은 회심자를 얻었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 약속은요, 그 당시에 제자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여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믿는 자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형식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정말 예수를 믿고 그를 신뢰하는 모든 자에게 주님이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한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을 너희들은 할 수 있다. 이 말씀 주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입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항상 스스로 보잘것없는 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자신을 그저 세상 잣대로 평가를 하는 것이 너무나 익숙해져 있어요. 가진 것, 배운 것, 그리고 외모와 지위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위축이 되기가 쉽습니다. 당시의 제자들처럼 말이죠. 우리 역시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은요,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결코 시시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을 하고 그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그를 믿는 자들에게 내리신 정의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라고 하는 말을 반복하면서 주신 이 말씀을 어린아이 같이 우리 아멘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약속의 말씀 우리가 근거로 해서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우리는 올해 맡은 교회 사역을 멋있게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낚는 좋은 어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정과 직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에 놓인 장애물들을 뛰어넘을 뿐만 아니라 아무리 큰 도전이 와도 넉넉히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믿는 자에게는요, 이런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해 우리 모두가 자기 각자의 자리에서 큰 일을 이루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일, 아니 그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걸까? 여기 두 가지 이유에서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가 이런 큰 일을 할 수 있는 근거를 지금 말씀하시는데 12절 하반절 보니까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너희가 내가 한 일을 하고 내가 한 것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야. 자, 이 둘이 서로 어떤 연관성이 있습니까? 자, 여러분 이거 생각해 보세요. 주님께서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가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시고자 했던 사명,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임무를 다 완수했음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분이 와서 하신 일, 그가 완수하신 임무가 뭡니까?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대속의 사역을 완수하셨어요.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시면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남겨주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자, 이 사역의 완성을 통해서 하나님 주님께서 하신 큰 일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지성소, 은혜의 보좌 앞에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어요. 언제든지 그분을 만날 수 있어요. 언제든지 우리의 하소연을 그분께 들려드릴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 아무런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 그런 기도예요. 그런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비로소 기도의 권리를 획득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요, 아버지 우편에 앉으심으로 가장 중요한 사역을 또 해주셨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우리들에게 보내주셨어요. 성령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오순절에 임하시고 그 이후에 2000년 동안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들 속에 오셔서 영원히 내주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성령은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보혜사입니다. 보혜사라고 하는 말은 돕는 자라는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도 우리를 돕기에 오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성령도 우리를 돕기에 오시는데 여러 가지 돕는 것이 많이 있지만 그중에 특별히 돕는 것이 뭐냐면요. 자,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강력한 무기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쓸 줄을 몰라요. 쓸 줄을 몰라요. 이 사용법을 잘 몰라. 어떻게 이것을 써야 되는지 몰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무엇을 기도하고 어떻게 기도하는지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우리를 위해서 이 성령이 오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을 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십니다. 하나님 기도해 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기도를 돕기 위해서 오셨다 이거예요. 자, 이처럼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께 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손에는 다른 무엇이 아닌 기도라고 하는 아주 탁월한 무기가 쥐어졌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지를 도와주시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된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뭐냐면요, 우리가 기도하면은 주님이 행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12절과 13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한번 반복해서, 12절 반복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우리가 관찰해 봐요. 자, 이게 성경이 이제 떠 있는데 13절 상반절 보면은 뭐라 그러냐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그랬잖아요. 자, 14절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똑같은 말씀이에요. 우리말로는 표현이 조금 다를지 모르지만 원어상으로는요, 단어가 똑같아요. 시제도 똑같아요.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행한다. 이 말씀을 반복해서 해요. 왜 반복해서 합니까? 여러분, 누구에게 한 말 한 번 얘기하지 않고 두 번, 세 번 얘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너 이거 정말 중요한 거야. 꼭 기억해야 돼. 라고 할 때 반복하잖아요. 여기 예수님 반복하는 거는 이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시는 거라 이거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동사는 구하라 라고 하는 동사잖아요. 구하라, 기도하라가 아니에요. 여러분, 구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구하는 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간구라고 표현하는데, 기도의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간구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은 기도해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은요, 다 궁핍과 시련을 가지고 살아가는 연약한 자들이에요. 연약한 자들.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저 사람은 뭐 돈도 잘 벌고 뭐 가정에 별 문제 없겠지, 걱정할 게 천하에 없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여러분, 한번 우리가 거의 CCTV 설치해가지고 그 가정을 한번 관찰하면은요, 정말 그런 가정도 고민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요, 반드시 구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것을 구해야 합니다. 건강을 주십시오. 물질을 주십시오. 생명을 주십시오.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시오. 좋은 사람을 좀 보내주십시오. 지혜와 명철을 주십시오. 더 나아가서는 믿음을 주십시오. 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구해야 우리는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요, 우리가 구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그런 벽에 부딪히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는 거예요. 너는 구해라, 찾아라, 두드려라. 호소하듯이 말씀합니다. 호소하듯이. 기도는 근본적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은 이룰 것이 못 이룰 것이 없는 전능하신 분이고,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분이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왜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삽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지 않아서입니까? 아니면 그것이 우리의 운명이기 때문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4장 2절 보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너희가 왜 얻지 못하는가? 왜 너희 손에 그것이 쥐어지지 않는가? 왜 너희가 여전히 그 문제 안에서 갇혀 있는가? 구하지 않는다 이거죠. 여러분, 어떻게 우리 자신을 한번 관찰해 보면은요, 참 많은 시간을 염려합니다. 걱정합니다. 한숨을 쉽니다. 그리고 때론 사람 불평하고 원망을 합니다. 자기 자신의 신세를 한탄합니다. 그러면서도 정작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려진 통로로 나가지를 못해요. 하나님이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못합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 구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주님께서 그냥 구해라, 그러면 내가 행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구하라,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다시 말해서 우리들에게 그분의 이름을 주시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 그분의 이름을 주시고 너 이 이름 가지고 구해. 그냥 구하면 안 되는데 이 이름 가지고 구하면은 잘 될 거야 라는 그런 뜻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분의 이름, 예수의 이름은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권세를 갖고 있는 이름이에요. 여러분, 이걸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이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겪었던 거를 한번 여러분에게 예화로 말씀드릴게요. 만들어진 예화가 아니라 제가 겪었던 예화인데, 자, 제가 독일에서 말이죠, 잘 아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이 다른 도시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이제 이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에게 그래요. 자기네 집이 진짜 좋은 집이라 이거죠. 학교에서 가깝고 그 다음에 집도 좋은데 집세가 아주 싸대요. 다른 집에 비해서 집세가 싸요. 뭐 거기서 독일어로 좀 어려운 얘기 Herrenausgleich라 그래가지고 이 소셜 하우스에는 국가에서 정부에서 그 지원하는 돈이 있는데 그 집이 그 지원을 받는 돈이라 그러니까 딴 집에 비해서 싼 거예요. 그러니까 최 목사님, 내 뒤에 이 집을 인수받아가지고 여기 사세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회사에 가가지고 그 주택 회사에 가가지고 내 친구가 그 집에서 지금 이사 나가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이거를 주고 싶어 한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받을 수 있게 해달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주 냉담하게 거절합니다. 아니, 그런 집은 사람들이 서로 살려고 줄을 서고 있는데 당신 차례도 아니다 라고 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그 당시에 집 구하기 어려웠고 빨리 이사를 해야 됐고 그리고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집을 간절히 들어가고 싶다고 기도를 했어요. 자, 그런데 어느 날 말이죠. 한 집사님, 저의 사정을 잘 알고 있는 집사님이 자기가 잘 아는 사람 중에 아마 제가 살고 있는 그 시의 시청에 주택과에서 좀 높은 직책을 갖고 있는 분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이제 우리 목사님이 지금 집을 구하는데 이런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사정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그 사람이 저를 한번 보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의 저의 형편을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듣더니 자기의 주머니에서 명함을 하나 꺼내요. 그랬더니 그 명함에 사인을 해요. 그랬더니 저에게 그것을 주면서 이걸 가지고 시청의 주택 담당자를 찾아가라. 이렇게 저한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대로 시청에 가가지고 주택 담당자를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명함을 이제 먼저 딱 내밀었습니다. 그 명함을 안 내밀었으면은 굉장히 까탈스럽게 굴었을 텐데 그 명함을 딱 내놓으니까 그 명함을 딱 보자 벌써 이 사람 표정이 달라져. 그러더니 좋은 집이 나왔는데 당신 여기서 살면 어떻겠느냐 하고 저에게 제시한 그 집이 바로 제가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기도한 그 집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집에 들어가가지고 9년을 살다가 이제 귀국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만약 그냥 갔으면요, 그런 집 저에게 주지 않습니다. 외국인에게. 퇴짜 맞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의 명함, 그것도 그냥 명함 가져갔으면 뭐 길거리에서 주워가지고 가져온다고 또 착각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정성껏 사인을 딱 했어요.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사람이 자기 상관인 것 같아. 그 명함을 딱 보는 순간에 그냥 다 프리 패스가 된 거예요. 왜? 그 이름에 작은 권세가 있는 거예요. 작은 권세. 그 권세가 이렇게 좋은 집을 구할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여러분, 이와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냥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그의 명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의 이름의 권세라고 하는 것은요, 이 세상의 어떤 권세와도 비교할 수가 없어요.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0절에 그것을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랬어요. 여러분, 땅 위, 그리고 하늘 위, 땅 위, 그리고 땅 아래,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우주뿐만 아니라 우주 밖에 하늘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가 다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이름을 내밀 때 그것을 무시하거나 그 앞에 복종하지 않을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자, 이런 이름이에요. 이런 엄청난 이름인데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면서 마음껏 너희가 이 이름을 가지고 구해라, 이렇게 명하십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그 이름 가지고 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 말씀하세요. 내가 행하리라 그랬어요. 이것입니다. 그분이 일합니다. 그의 이름으로 구하는 우리의 간구에 그분이 반응하시고 그 다음에 응답하는 거예요. 그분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간구를 접수하신 후에 그 크고 위대하신 주님은 거침없이 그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무에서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의 능력, 사망 권세를 부서뜨리고 부활하신 그 생명의 능력으로 그 선하신 뜻 안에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이처럼 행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여러분 주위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상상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은 마침내 우리를 깊은 수렁에서 건져내셔서 단단한 반석 위에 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독수리같이 저 높은 것을 힘있게 날아가게 해 주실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을 의지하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주님이 응답하시는 이 모든 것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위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세요. 여기 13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기도 행위 있잖아요. 열심히 주님 앞에 가서 간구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면 할렐루야 기뻐하는 이 모든 것이 나를 위한 것이잖아요. 그런데 나를 위한 것이기 이전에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예요. 아니, 내가 구해서 내가 응답받고 내가 구원받았는데 나에게 좋은 것인데 그게 하나님에게는 뭐가 영광이 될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가 응답받고 그리고 구원받고 우리가 더 큰 사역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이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 본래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요, 우리 주님은 곤고한 자를 건지시고 어려움 당한 자를 구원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기쁨입니다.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그야말로 쓸모없고 힘없는 지렁이와 같은 자를 태산을 부서뜨리는 그런 타작 기계로 삼으시는 분이, 그것을 즐거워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50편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 날에.
나를 불러라. 그러면 내가 너를 건질 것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무슨 금메달을 딴 것도 아니고 우리가 무슨 큰 사람들에게 박수 받을 만한 그런 일을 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 그냥 너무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하나님 좀 살려주세요. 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하면서 헉헉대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거밖에 한 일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너무 초라한 모습이고 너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는 거예요. 나에게도 은혜가 되고 힘이 되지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우리 이 소중한 무기를 꺼내듭시다. 이 무기를 우리에게 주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고난당하셨어요. 여러분, 이것으로 우리 주위에 둘러싼 모든 문제에 우리가 도전합시다. 우리가 보다 큰 일을, 하나님을 위한 큰 일을 꿈꾸고 도전합시다. 내일부터 우리 한 주간 온 가족이 함께 새벽을 깨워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로 도전해 봅시다. 그리고 꼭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행하시는 것을 체험합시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은혜로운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